제 거 로데사의 라벨리어 마이크인데 용도는 라벨리어 마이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샷건마이크입니다. 용도는 보통 자연음. 네 번째는 콘덴서마이크입니다. 현재 네, 이 보이스 레코더는 tx 육오공 소니 제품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에어 넣어주고. 안녕하세요, 용시햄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하고 싶었던 영상이 생길 때마다 하나씩 사서 모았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께 상황에 맞는 마이크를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할 마이크는 총 다섯 가지입니다. 상황별로 어떻게 쓰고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벨리어 마이크, 그리고 무선마이크, 샷건마이크, 그리고 콘덴서마이크. 지금 제가 녹음하고 있는 게 이게 콘덴서 마이크고요. 그리고 어, 자체적으로 녹음이 가능한 휴대용 녹음기가 있습니다. 어, 하나씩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라벨리어 마이크입니다. 흔히 핀 마이크라고도 부르죠. 제 거는 로데사의 라벨리어 마이크인데, 이런 카메라에 이제 바로 연결을 해도 되고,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파이 잭이 있으면 삼 점 오 파이 잭으로, 아이폰일 경우에는 이런 컨버터 잭을 이용해서 뒤에 라이트닝 단자에 꽂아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제 거 로데사의 라벨리어 마이크인데 칠만 원 정도인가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용도는 입 가장 근처에서 수음을 하기 때문에 인터뷰나 설명하는 영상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보통 옷깃에 달고 말하는 것이 보편적이고, 각종 예능이나 티비에서 마이크를 옷 속에 넣어서 장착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에 몸에 달고 이런 휴대폰 장치를 호주머니에 넣고 수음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장점이라면 깔끔하게 수음이 잘 되는 편이고, 이 마이크에는 윈드 필터가 기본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바람 소리의 영향도 좀 덜 받고, 실내 스튜디오나 야외에 이동하면서 설명하기에는 굉장히 탁월합니다. 성능도 우수한데 가격도 착해서 어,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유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녹음장치, 휴대폰, 무선 수신기 등을 장착한 다음에 사용해야 하고, 카메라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슬레이트나 아니면 박수를 통해서 후편집 시에 파일을 여러 개 가지고 합쳐야 하는 불편함이 좀 존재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무선 마이크입니다. 로데사의 이제 Wirelessgo라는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삼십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용도는 라벨리어 마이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마이크이며, 마찬가지로 입 가장 근처에서 수음을 하기 때문에 인터뷰나 이동을 하면서 설명하는 영상에 많이 사용합니다.
위치는 옷깃에 많이 달아서 사용하는 편이며 혼자서 삼각대를 놓고 무언가를 설명하거나 멀리서부터 화각을 넓게 써야 하는 장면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인터뷰 고라는 제품을 구매해서 결합하면 리포터가 인터뷰를 하는 듯한 느낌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점은 깔끔하게 이제 수음이 잘 되는 편이고 별도의 기계 없이 카메라에 직접 연결하여 음성을 전달함으로써 별도의 장치와 후편집 시 싱크를 맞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장점을 지니게 됩니다. 단점은 일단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두 명이 동시에 말할 때 사용하기 불편하고 생긴 기계가 무겁기 때문에 옷깃에 걸면 늘어나거나 덜렁거려서 수음이 불규칙하게 일어나는 변수도 작동하게 됩니다. 또한 세팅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주변음과 목소리의 레벨이 많이 섞여서 깔끔한 음질을 주지 못할 때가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열, 삼 열이랑 이 열 모두 다 폴딩했을 때 음, 차박, 차박한 다음에.
어, 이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세 번째 마이크는 샷건마이크입니다. 샷건마이크도 역시 로데사의 비디오 마이크인데요. 저는 프로급이 아니고 일반 샷건마이크를 사용합니다. 자, 이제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어, 항상 같이 들어있는 이 윈드 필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있으면 카메라를 이렇게 핫슈 부분에 장착합니다. 샷건마이크입니다. 용도는 보통 자연음, 카메라가 바라보는 곳에 사람, 특히 여행이나 먹방 등 카메라가 비추고 있는 곳에 피사체를 촬영하면서 수음할 때 탁월합니다. 위치는 보통 카메라 위에 핫슈 위, 이 부분에 마운트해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물론 다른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 카메라가 가리키는 부분의 음성을 잘 수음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핫슈 위나 렌즈 앞에, 양옆에 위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장점은 마이크의 음질에 비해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다는 거죠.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십만 원 이하입니다. 주변의 잡음을 걸러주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장치를 이용하지 않아도 카메라와 함께 수음되기 때문에 따로 파일을 빼서 싱크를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마이크가 바라보는 방향의 수음이 된다는 걸 잘못 이해하고 사용하시면 좋은 결과물을 얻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일 인칭 시점으로 카메라를 들고 가면서 말을 한다면 카메라가 바라보는 뒷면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되면 또렷한 음성이 녹음이 안 된다는 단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현재 Aston사의 spirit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영상들이 다 이 마이크로 녹음되고 있습니다. 용도는 나레이션, 라이브 방송, 노래 녹음용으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요즘은 믹서와 콘덴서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는 유에스비만 꽂기만 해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로데 엔티 유에스비라는 제품을 사용했었는데 이런 제품들이 그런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용하는 이 제품은 콘덴서 마이크가 따로 있고, 여기 보시면 이 포커스라이트라는 이 믹서를 사용해야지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위치는 책상이나 스튜디오 녹음실에서 고정해 놓고 사용해야 합니다. 컴퓨터와 노트북을 이용해서 말이죠. 장점은 실내 공간에서 바람이나 외부 요인의 방해가 없기 때문에 음질이 극강으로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소력 있는 보이스를 담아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단점이라면 설치가 어렵고 비싸죠. 마이크만 사십만 원대이고 쇼크 마운트랑 팝 필터 그리고 거치대 이런 것까지 싹 다 구매하고 나면 일, 이십만 원은 우습습니다. 그리고 믹서 같은 경우에도 포커스라이트 스칼렛 투 아이 투만 사더라도 이십만 원이 돼버립니다. 여튼 방구석 리뷰를 한번 하겠다고 칠팔십만 원을 태울 순 없으니 고민 많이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moke weed every day. Smoke weed every
자, 마지막으로는 보이스 레코더입니다. 어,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 소니 보이스레코더 tx 육오공입니다. 자, 녹음을 시작 한번 해볼게요. tx 육오공 소니 제품입니다. 용도는 어, 인터뷰, 리뷰, 일상 녹음 전천후입니다. 라벨리어, 핀마이크, 무선 마이크 없어도 이 녀석 하나면 충분히 됩니다. 위치는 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여러 명이 앉아있는 인터뷰할 때 이런 식으로 중간에 내려놓고 이제 녹음을 하게 됩니다. 리뷰를 할 때는 옷, 옷깃에 이제 라벨리어 마이크처럼 끼워도 되고요. 손에 쥐고 저처럼 지금 나레이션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손에 이렇게 쥐고 하면 잡음이 끼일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파우치를 사용하거나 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장점이라면 촬영 장비에 관계없이 보이스레코더 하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녹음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가격도 나름 십오만 원 전후에 이 정도 음질에 이 정도 편리성이면 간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딱일 것 같아요. 단점이라면 라벨리어 마이크처럼 파일을 빼서 촬영본이랑 싱크를 맞추고 해야 하는 불편함이 좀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음질 퀄리티는 라벨리어 마이크보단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무선 마이크나 샷건 마이크보다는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총 다섯 개의 마이크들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해서 잘 결정해 보시고 마이크를 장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끝!